오늘은 가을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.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곳, 시흥 갯골생태공원 이공이공 가을을 담다. 강남에서 직행버스 한번 타고 마을버스로 환승을 한번 하면 갈 수가 있어요. 입구 초반부터 가을을 물씬 느낄 수 있었습니다.
여기는 시흥 갯골 생태공원이에요. 여기 녹지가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가을 느낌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오늘 구경하러 왔어요. 소금 염전도 있네요.
코스모스도 보이고 가을 억새도 보였습니다.
코스모스.
얘는 이름이 뭐였더라? 핑크뮬리 비슷한 건데 이뻐서 사진 한 장 찍고 갈게요. 여기는 전망대예요. 구조물이 멋지게 되어 있죠? 그럼 전망대에 올라가 볼까요? 고고! 오르다 보면 바람이 거세집니다. 와, 전망대에 오르면 이렇게 멋진 풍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멋지죠? 마치 드론 촬영한 것처럼 보이죠? 휴대폰 셀카봉으로 찍은 거예요. 멋진 풍경 구경하고 다시 내려갑니다. 와, 아찔하죠? 정말 높았어요. 이날 유치원 아이들이 견학을 왔어요. 엄청 귀엽더라고요. 다시 내려가 볼까요? 여기 가시는 분들은 꼭 전망대에 올라가 보시길 바래요.
저기 뒤에 전망대가 있습니다. 저기서 어, 구경할 수가 있어요. 유치원 학생들 견학 왔어요. 올라가는데 무섭다고 이렇게 귀여운지.
I miss you, I miss you all the time.
가을 억새와 포토타임.
I wish that, I wish that, I wish that you were mine.
댑싸리. 실제 이름은 처음 알았거든요. 얘는 댑싸리입니다. 댑싸리가 너무 이뻐서 드론 촬영을 해봤어요. 근데 마치 딸기밭 같네요. 딸기 먹고 싶다. <laughs> 평소에 볼 수 없는 촬영 구도이기 때문에 참 매력적이죠? 억새밭도 드론으로 담아봅니다. 저와 함께한 가을 여행 어떠셨나요?
이제 다 구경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 재밌게 구경 다 했습니다. <laughs>
I miss you, I miss you all the time.
이공이공 가을을 담다.
I wish that, I wish that, I wish that you were mine. Oh, if only I could build a time machine, I'd come and get you.
바이바이.
I can't forget you. I miss you, I miss You, I miss you all the time. I wish that, I wish that, I wish.